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컴퓨터활용능력 1급 실기입니다. 두 번째 과목인 데이터베이스 실무이고 내용은 액세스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액세스에 대한 전반적인 개요와 실기시험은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단원에서 살펴볼 내용은 무엇일까? 네, 첫 번째, 액세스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 그리고 액세스에 대한 화면 구성, 네, 그리고 액세스를 구성하는 개체, 그리고 이제 출제 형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액세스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볼 건데요. 액세스라는 프로그램은 뭘 하는 걸까라는 겁니다. 자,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는 겁니다. 네, 또 데이터를 분류하고 관리하고 검색하고 인쇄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 즉 DBMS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모르는 사람도 여러 가지 이제 마법사 기능을 제공을 해요. 그래서 마법사는 그냥 클릭 클릭하면 뭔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마법처럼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을 제공을 함으로써 초보자들도 쉽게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할 수 있고 또 구축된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할 수 있도록 해주는 하나의 프로그램이다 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액세스에는 총 6개의 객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배우는 순서죠. 네, 테이블이 있고요. 가장 기초적인 거고, 또 이제 검색과 조건에 관련된 쿼리가 있고, 그다음에 화면을 나타내기 위한 폼이 있고요. 또 인쇄하기 위한 보고서가 있고요. 또 반복되는 명령어를 한꺼번에 만들어주는 매크로가 있고요. 또 프로그램 작성하는 모듈, 이렇게 총 6개의 개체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액세스 프로그램의 기본 데이터 파일의 확장자는 ACCDB가 됩니다. 자, 액세스를 실행하는 방법, 또 실행하면 화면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네, 액세스를 실행하는 방법은 여러분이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단추에 가보면 마이크로소프트 액세스 2010이 있죠. 그래서 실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 있는 것 중에 하나 선택해서 시작할 수도 있고요. 또 이 중에서 새 데이터베이스 만들기가 있고, 자, 이게 폴더의 위치입니다. 이곳에 파일의 이름이 됩니다. 그래서 폴더의 위치, 파일 이름을 지정을 하고 나서 만들기 해주면 액세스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면 데이터베이스 파일 이름, 일단 이제 파일 이름을 먼저 적게 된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파일 이름은 이제 영문 255자까지 입력할 수 있습니다. 영문자 기준으로 255자다라는 거죠. 다음에 파일 이름에 공백을 포함할 수 있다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파일 이름을 입력하지 않으면 데이터베이스 1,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2 이런 순서대로 이름이 지정이 됩니다. 네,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시작을 했어요. 액세스 화면을 시작을 했어요. 끝내는 방법은 무엇일까? 네, 끝내기 방법. 자, 끝내는 방법은 여러분이 파일을 눌러주면은 끝내기라고 써졌습니다. 자, 여기 보면 여기에 끝내기라고 적어졌죠. 네, 이렇게 하면 자, 액세스 화면을 닫을 수가 있고, 또 제목 표시줄 오른쪽 맨 위에 뭐가 있어요? 닫기 단추가 있죠. 네, 이걸로써 끝낼 수 있고요. 또 화면 맨 왼쪽에 보면 이 단추가 있습니다. 액세스 단추죠. 자, 액세스 단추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끝낼 수 있고요. 자, 이거는 이제 액세스 아이콘은 이제 더블 클릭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마우스 오른쪽으로 할 수 있습니다. 제목 표시줄에서 여러분이 제목 표시줄에서 보면은 마우스 우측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뭐가 보입니까? 닫기라고 있을 거예요. 네, 닫기. 자, 이걸로써 네, 닫을 수 있고요. 저 단축키를 이용한다면 Alt F를 눌러주면 파일 메뉴를 누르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X를 눌러주면 이제 되고요. 그러니까 Alt F를 눌러주면 파일이 나오고 거기 끝에 X를 눌러주면 네, 끝내기가 나오는 거죠. 또 여러분 닫기 단축키가 뭐가 있어요? 네, Alt F4키가 있죠. 그러면 이제 프로그램이 닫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로그램을 끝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되겠죠? 네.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을 수행을 하다가 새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러면 이제 또 들어오면 되죠. 파일 눌러주고 네, 새로 만들기 눌러주면 되겠죠. 네, 파일 눌러서 새로 만들기 누를 때 새 데이터베이스 눌러주고 네, 만들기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액세스 화면 구성을 한번 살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띄어져 있습니다. 자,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보면은 이제 파일, 여기가 있죠. 파일. 여러분이 앞에 화면에서 파일을 봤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저장, 또 다른 이름으로 개체 저장, 다른 이름으로 데이터베이스 저장, 열기, 또 데이터베이스 닫기, 또 최근에 사용한 항목, 이런 내용들, 또 옵션, 이런 내용들이 들어있는 파일 단추가 있고요. 자, 여기 보면은 또 단추들이 많이 있죠. 이 부분을 뭐라고 말을 합니까? 빠른 실행 도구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자주 사용되는 명령어를 이곳에 등록해 놓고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제목 표시줄에 보면 현재 사용하고 있는 자, 프로그램에 대한 이름이 여기 나와 있죠. 현재 액세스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보여주고 있고, 자, 그리고 이 부분이 바로 뭐가 되냐면 이제 파일 이름이 되는 거죠. 자, 저장되어 있는 파일 이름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됐죠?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리본 메뉴가 되는데요. 이 부분들을 우린 탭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하나의 만들기라는 탭이다, 외부 데이터 탭이다, 데이터베이스 도구 탭이다, 홈 탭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탭은 기본적으로 4개의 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 탭은 또 이렇게 이제 그룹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테이블 그룹, 쿼리 그룹, 폼 그룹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보면은 우리가 탐색창이다 라고 합니다. 탐색창이다 그러면 이제 여기 목록에 테이블이 보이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이제 작성하게 되는 목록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뭐뭐 있었어요? 네, 쿼리도 있었죠. 네, 쿼리 다음에 또 뭐 있을까요? 폼도 나올 수 있죠. 또 보고서도 나올 수가 있죠. 네, 매크로 모듈 이런 종류들을 다 여기에 목록으로서 표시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탐색창에서 선택한 개체의 내용이 보기 형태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맨 하단에 여기가 이제 뭐가 되냐면 상태 표시줄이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 표시줄은 화면 맨 하단에 있는 것이고 상황에 따라서 표시되는 정보가 달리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여기 탐색창에서 나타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6가지가 있다라고 보여줬죠. 여기 탐색창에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탐색창에서 나타나 있는 액세스 개체를 한번 보세요. 여기에 이제 테이블이 있죠. 그 다음에 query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폼이 있죠. 네, 보고서가 있죠. 매크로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하면 모듈도 이렇게 나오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탐색창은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액세스에서 작업할 수 있는 전반적인 기능을 모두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까요? 네, 테이블은 뭐를 하는 곳일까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소스 데이터입니다. 네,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하는 순수한 데이터가 있는 곳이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테이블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데이터를 수정하고 또 삭제하고 추가하고 이런 작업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개체들의 원본으로 이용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query는 무엇일까? 우리가 물론 배우게 되겠지만은 query는 이제 다양한 조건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네, 다양한 조건을 입력을 해서 내가 입력된 조건에 맞는 것을 검색하는 거죠. 네, 또 다른 곳에 저장할 수 있도록 추출하는 거죠. 네, 이런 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테이블과 테이블을 연결을 해서 네, 서로 이제 더해가지고 새로운 정보를 나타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거는 또 다 그 다음에 폼이라든지 예, 보고서를 작성을 할 때 원본으로 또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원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테이블이 있고 또 query가 있습니다. 자, 폼은 무엇일까? 이거는 이제 출력 화면입니다. 화면에 모니터에 나타나는 출력 화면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화장품 가게 같은 데 가서 보면은 여러분 이제 적립을 하게 되죠. 또 미용실 가도 되고. 자, 여러분의 이름을 입력을 하게 되거나 또는 핸드폰 번호를 입력을 하게 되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미용실에서 받았던 그런 정보들이 보여지죠. 이렇게 보여줄 수도 있고, 또 여러분이 어떤 모니터는 어떠세요? 여기다가 이제 핸드폰 번호를 여기다가 입력을 하게 되면 밑으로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죠. 네, 이런 식으로 화면 구성을 어떻게 해서 화면에 표시되게 할까라는 게 바로 폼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고서는 이제 뭐냐면 종이에 출력하기 위한 용도입니다. 네. 용도가요. 네.
그래서 자료를 보고서를 하면서 자료에 대한 통계, 또 분석 이런 작업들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또 보고서 기능을 이용을 해가지고 여러분이 편지 봉투에 들어가는 주소 라벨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또 바코드 라벨도 출력할 수 있습니다. 자, 또 매크로가 있었죠. 매크로는 뭐냐면 반복적인 거, 또 단순한 거, 이런 것들을 이제 자동화 시켜주자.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 쭈루루 실행되게 해주자 라는 게 이제 매크로가 되고요. 또 자체적으로 99가지의 매크로 함수를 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모듈입니다. 이제 모듈은 이제 VBA, Visual Basic에 관련된 것으로서 실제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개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복잡한 작업을 처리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이제 프로그램을 직접 작성하는 부분이다 라는 겁니다. 자, 테이블 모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이블은 데이터베이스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개체가 되고요. 데이터베이스에서 사용할 데이터를 저장하고 이제 관리하는 곳이고요. 자, 이거 하나하나를 필드라고 그러죠. 고객 번호라는 필드, 성명이라는 필드죠. 그래서 이런 열 단위의 필드. 또 이 한 줄을 뭐라고 그러냐면 이제 레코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행 단위의 레코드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필드에 대한 속성을 지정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데이터 입력을 해서 테이블을 생성을 하게 되고, 테이블의 디자인 보기에서 필드 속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데이터의 이제 표시 형식을 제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테이블은 이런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제 query입니다. query는 이제 우리 어떤 용도로 쓰냐면 이제 검색하거나 여러 가지 조건에 만족하는 것을 구성할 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원하는 형태로 검색하고 추출하는 용도로 사용이 됩니다. 자, 선택 query가 있는데요. 선택 query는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내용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query 결과를 이제 반환하는 용도로 사용되는 것이 자, 선택 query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행 쿼리가 있습니다. 네, 실행 쿼리는 이제 뭔가 실행을 시켜라 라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를 추가하시오, 추가 쿼리, 데이터를 업데이트하시오, 업데이트 쿼리 돼 있죠. 또 삭제하시오, 그러면 삭제 쿼리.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하세요. 자, 삭제하세요. 네, 테이블 만드세요. 그 다음에 업데이트 하세요. 네, 이런 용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명령어들을 실행하면 어떠세요? 데이터의 내용이 변경이 되겠죠. 네, 삭제, 추가 삭제하면 내용이 변경이 되잖아요. 업데이트, 내용을 수정하세요. 그래도 이제 데이터 내용이 변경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이런 일을 진행하는 쿼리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폼입니다. 폼은 이제 화면 구성을 어떻게 할 거냐. 자, 시각적으로 좀 더 이제 쉽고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도록 작업 화면을 만드는 것이 바로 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똑같은 테이블을 구조를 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폼 화면을 구성을 해보는 거죠. 이렇게요. 네, 그래서 시각적으로 좀 더 쉽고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도록 만드는 화면을 우리는 이제 폼이다 라고 하고, 자, 이 폼에 단추를 하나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단추에다가 매크로라든지 VBA 이런 것들을 이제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고서는 이제 어떤 용도, 우리가 다른 사람한테 보고를 올린다. 보고서는 이제 다양한 모양의 출력 자료를 만들기 위한 개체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요약하고, 네, 데이터를 요약하고, 네, 또 분석하고, 그거를 이제 출력하기 위한 용도, 통계 분석 처리하기 위한 용도, 하여튼 출력하는 용도로 만든 게 바로 보고서가 됩니다. 그래서 모양은 이런 형태로 보여주게 됩니다. 이렇게요. 네, 그래서 인쇄하고도 이제 또 연결이 되어서 보여주게 됩니다. 이렇게요. 자, 그래서 크게 액세스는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구성할 게 테이블, 쿼리, 폼, 보고서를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만들고 또 거기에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기능들에 대해서 우리가 학습을 하겠습니다. 자, 시험 출제 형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 프로그램 이름은 액세스 2010을 사용을 하게 되고 제한 시간은 45분 동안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폴더 위치입니다. 네, 외부 데이터를 가져오는 폴더 위치는 C 드라이브의 DB방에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ACC DB 방식으로 수험번호 8자리로 저장을 한다라는 거고요. 자, 첫 번째 문제에서는 데이터베이스 구축을 하기 위해서 테이블을 완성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어진 조건에 만족하도록 테이블을 만들고 여러 가지 속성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도 외부 데이터를 가져와 가지고 처리하는 거입니다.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제는 관계 설정을 하는 겁니다. 테이블과 테이블 간의 관계 설정을 하는 거죠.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제 특정한 폼을 입력하고 수정, 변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폼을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과 같이 수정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폼에 관련된 내용을 이제 학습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테이블, 그다음에 외부 데이터, 그다음에 관계 설정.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폼에 관련된 내용. 그 다음에 또 폼에 관련된 내용이죠. 또 폼에 관련된 내용인데 이제 단추 컨트롤을 생성하는 거죠. 여기 이제 컨트롤 생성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보고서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주어진 조건에 만족하도록 보고서를 이제 이렇게 만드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보고서에다 이제 컨트롤의 이벤트 procedure를 작성하는 거고요. 또 매크로를 작성하는 거, 이벤트 프로시저, 매크로 생성하는 것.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query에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query에 대한 조건, 이러한 조건에 만족하도록 이런 모양을 만드는 거고요. 자, 그대로 이제 query가 나왔고요. 또 이걸 조회하는 query를 만드시오 라는 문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에가 뭐냐면 이제 이렇게 수행하도록 구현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자, 직접 작성을 하는 거죠. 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전반적으로 일단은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이 순서대로 우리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테이블 만들고 외부 데이터 가져오고 관계 설정하고 폼을 만들고 폼의 여러 가지 속성, 그 다음에 컨트롤 다루는 방법, 보고서, 이벤트 프로시저, 그 다음에 query, 네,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작성. 자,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